내가 가려줄게. 안녕하세요. 한소미입니다. 남의 채널 잘 출연하죠?
안녕하세요, 김혜입니다. <laughs> 오늘 서울 KB 랩비트 페스티벌에 왔는데
저 페스티벌 처음 와봐요.
그래서 한소미 지금 굉장히 신났어요. 아, 여러분! 여러분, 저희는 지금 코끼리 열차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신이 나네요.
동물원과 식물원, 동물원 미술관입니다.
미술관. 아, 동물원 옆 미술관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?
서울랜드만 다 내리십시오.
미술관 옆 동물원입니다.
아, 미술관.
미술관 옆 동물원. 동물원 옆 미술관 아니.
아, 몰라.
주체는 동물원 옆.
헐, 헐, 헐. 연예인.
오늘은 어딜 가볼까?
춤추는 거 사진으로 찍으면 어떡해.
영상이야. <laughs> 내가 그렇게 노센스일 것 같아?
다시 느껴보고
떨어지는 빗물과 시계 초침 소리가.
이걸 컨텐츠로. 야, 넌 진짜 중독자다, 이 정도.
혜진이는 자리로 <laughs> 옮겨 앉았습니다.
너무 안 좋은 상태인데요. 한소미가 자꾸 빡대가리 짓을 해서.
네, 지금 뒤쪽에서는 볼빨간 사춘기가 공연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혜진이는 배가 굉장히 아픈 상태로 아버지가 오고 계십니다. <laughs> 잠깐만, 미쳤습니까, 휴머? <laughs> 지 떠나요? 상황으로.
죄송합니다, 그만. 죄송합니다, 그만.
흉만 미쳤습니까?
볼빨기 이제 하면 돼요.
나 놀고 싶은데. 근데 몸이 미쳤습니까, 혜진?
미쳤습니까, 바디?
여러분, 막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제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아서 먼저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내가 좋아하는 딘도 못 보고 빈지노도 못 보고 지금 승희 언니랑 소미는 행복하게 잘 놀고 있겠죠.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나 그래도 잘 놀았어. 서울랜드에서 만났던 친구들 반가웠어요. 랩비트 최고.